아래 그림과 같이 모양이 같고 크기가 다른 토끼 인형과 곰인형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토끼 인형을 A1, A2, A3, A4 두는 건 알죠? 그리고 아마 곰인형을 제가 B1, B2, B3 이렇게 놨을 거예요. 어, A2를 B2보다 왼쪽에 놓고 하여라. 그랬을 때 얘가 어디에 위치할 수 있어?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어, A2랑 B2 이렇게 있는데 B1이 이렇게 앞쪽에 오는 경우랑 그리고 A2와 B2 사이에 B1이 오는 경우. 근데 이게 앞에 온다, 얘가 이렇게 뒤에 온다, 요 차이는 있는데 얘가 막 딱 붙어 있어야 된다 이런 표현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쪽에 어딘가에 있을 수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그럼 우리가 남은 숫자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남은 숫자가 뭐가 있냐면 이 뒤로는 A3, A4 있고요. 그리고 B3이 남았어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뭐가 남았냐면 A1이 또 남아있죠. 요렇게 구별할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나열을 하냐면 되냐면 이 앞쪽에 A1이랑 B1 나열할 거잖아요. 이 친구들끼리 자리를 바꿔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이제 B2, B3가 올 거잖아요. A2 기준으로. 그죠? 이 친구들끼리 나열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앞쪽에 A1이랑 B1 나열하는 가지수가 이제 두 가지, 2팩토리얼 이렇게 될 거고, 뒤에 있는 네 개를 어떻게 나열하냐면 네 개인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두 가지 이렇게 곱하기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2고 얘는 6이니까 12가지 이렇게 되겠죠? A2 기준으로 한 거예요. 그 다음 것도 한번 해볼게요. 빨간색 쓸까요? 너무 둥그런 거. 그냥 하자. <laughs> 자, 이번에는 A2 뒤에 B1이 오는 경우에요. B1이 왔어. 그러면 자, 이 왼쪽으로 기준을 해서 얘는 A1만 올 수 있죠. 여기는 A1만 온다는 게 고정이 돼 있고요. 그리고 A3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바로 뒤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기준, A2 기준으로 A3, A4 마찬가지로 올 거고 B1, B2, B3가 오겠다. 이렇게 알 수 있거든요. 그럼 앞쪽 자리는 무조건 한 가지가 있고 그리고 5팩, 2팩, 3팩 되는 거예요. 기준을 제가 A2로 잡은 거죠. B2랑 그러니까 B1이 바로 A2 뒤에 바로 붙어 있다는 뜻이 아니고 그냥 A1 뒤에, A2 뒤에 그냥 B1이 있다. 어딘가에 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끼리 자리 바꾸는 것도 허용이에요. 그래서 10가지 경우. 그래서 12가지 더하기 10가지에서 22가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